미술과 조각으로 본 로미오와 줄리엣. 안녕하세요. 프리리딩입니다. 오늘은 고전 문학의 진수라 할 수 있는 셰익스피어의 비극 로미오와 줄리엣을 중심으로 미술과 조각 작품들이 어떻게 이 작품을 표현하고 해석해왔는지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과 예술은 늘 서로를 반영하고 영향을 주고받아왔습니다. 셰익스피어가 단순히 희곡 작가로 머물지 않고 전 세계 예술가들에게 영원히 남을 영감을 제공한 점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이야기가 미술과 조각이라는 시각적 매체에서는 어떻게 형상화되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이야기를 조금 상기해 보겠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금지된 사랑과 비극적 결말을 가진 이야기입니다. 사랑과 죽음이라는 주제는 예술가들에게 오래전부터 매료의 대상이었으며 이러한 주제가 특히 강렬히 드러난 비극적 이야기들은 시각 예술을 통해 그 감정을 생생히 전달해왔습니다. 먼저 회화 작품으로 이 작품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낭만주의 화가 프랭크 딕시의 로미오와 줄리엣을 살펴보는 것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두 사람이 서로를 갈망하며 이성적 판단을 잃어가는 한순간의 열정을 장엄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표정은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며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불완전하고도 강렬한지를 전합니다. 딕시의 작품은 줄리엣의 희고 섬세한 피부와 로미오의 열정적인 붉은 색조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색의 대비는 두 인물 간의 감정적 긴장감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그들의 운명적인 고통을 암시합니다. 흔히 재현된 또 하나의 장면은 발코니 신입니다. 이 장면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에서 가장 낭만적이고도 희망이 가득했던 순간입니다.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의 줄리엣은 이러한 이미지를 낭만적이면서도 비극적으로 표현합니다. 워터하우스는 줄리엣이 창밖을 내다보며 로미오를 기다리는 순간을 그렸습니다. 그녀의 눈빛과 표정은 애틋함과 두려움이 섞여 있으며 로미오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걱정을 은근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워터하우스의 붓질은 매우 섬세하여 줄리엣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합니다. 미술만이 아니라 조각 또한 로미오와 줄리엣을 여러 각도에서 형상화하였습니다. 프랑스 출신의 조각가 알퐁스 클라이스는 로미오의 키스라는 제목으로 두 주인공의 마지막 작별 장면을 환상적으로 재현했습니다. 작품은 극적인 순간을 포착하며 죽어가는 줄리엣의 손을 감싸쥔 로미오의 모습은 너무나도 애절합니다. 대리석으로 제작된 이 조각은 고요함과 비극성을 동시에 전달하며 등장인물의 인간적인 고뇌를 정교하게 재현합니다. 섬세한 조각 장인의 이 작품은 표면적으로 비극적인 사랑의 이야기를 단순히 재현한 듯 보이지만 클라이스의 조각은 인물의 신체적 움직임과 표정에 내재된 긴장감을 통해 그들의 내면의 고통과 사랑의 깊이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이 조각은 차가운 대리석 속에서도 인물의 뜨거운 감정을 생생히 전달하며 시각적 예술이 얼마나 강력하게 문학적 주제를 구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외에도 여러 조각가들이 사랑과 죽음의 주제를 다룬 작품을 통해 로미오와 줄리엣의 깊이를 다양한 각도로 형상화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로미오와 줄리엣은 미술과 조각을 통해 그 비극적 서사와 감정적인 깊이가 다채롭게 해석되었습니다. 이러한 예술 작품들은 단지 고전 문학의 내용을 옮기는 것을 넘어 각 시대와 작가의 철학, 미학적 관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미술가와 조각가들은 셰익스피어의 이야기를 매개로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사랑과 인간 감정의 복잡성을 묘사하며 우리로 하여금 이 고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문학이 다른 예술 형식 속에서 어떻게 재창조되고 끊임없이 생명력을 이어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현대 미술에서 로미오와 줄리엣이 어떻게 재해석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 작가들은 고전적인 표현 양식에서 벗어나 보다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접근을 시도하며 이야기를 새롭게 조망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의 설치 미술가들은 사랑과 갈등, 그리고 상실이라는 주제를 다양한 매체와 공간을 활용하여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로미오와 줄리엣은 시대를 초월하여 계속해서 변모하며 우리에게 인간 본연의 감정을 다양한 방식으로 성찰하게 만듭니다. 이는 여전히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강렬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kinetic art와 같은 움직이는 조각 작품에서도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야기는 독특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움직임을 통해 두 인물의 끊임없는 연결과 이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그들의 사랑과 갈등의 순환을 체험하게 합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사랑과 비극을 단순히 하나의 순간으로 고정된 것이 아닌 지속적이고도 변화하는 감정의 과정으로 그려냅니다. 이처럼 로미오와 줄리엣은 미술과 조각을 넘어 현대 예술의 다양한 형식 속에서도 여전히 영감을 주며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결국 로미오와 줄리엣은 단순히 고전 문학으로만 남지 않고 예술 전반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어가는 작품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작품은 인간 본연의 감정을 탐구하는 통로로서 작가와 관객에게 늘 새로운 시각과 해석을 제공합니다. 미술과 조각 그리고 그 이상의 예술적 형식을 통해 이 이야기는 시대와 문화 기술을 초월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되고 재창조되었습니다. 셰익스피어가 만들어낸 비극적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예술적 영감을 지속적으로 불러일으키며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